만약 여러분이 탄 잠수함이 적진 한가운데서 갑자기 멈춰서 버리고 치명적인 연료 누출로 폭발 직전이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이게 그냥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중해 어딘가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바다 깊은 곳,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 존재해야 할 그 잠수함. 러시아의 힘을 상징하는 이 전략 자산이 NATO의 앞마당에서 속수무책으로 고장나 떠올랐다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이코노믹 타임즈가 9월 28일자로 전했습니다. 오늘 저희는 바로 이 사건, 최근 지중해에서 발생한 러시아 킬로급 잠수함 노보로시스크함의 고장 사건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한 척의 잠수함이 겪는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요. 이 사건이 푸틴 대통령, 또 러시아 해군, 나아가 국제정세에 던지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말씀하신 대로 그냥 단순한 장비 고장으로 볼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의 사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러시아 해군 전체가 직면한 더 크고 어쩌면 더 심각한 문제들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좀 상징적인 사례일 수 있다는 거죠. 숨겨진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 사건이 푸틴 대통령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그리고 러시아 해군 전체가 처한 더 깊은 문제는 무엇인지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먼저 사건의 전말부터 자세히 짚어보죠. 문제의 잠수함은 러시아 흑해 함대 소속의 킬로급 디젤 전기 잠수함 노보로시스크함입니다. 이 킬로급 잠수함, 뭐 바닷속 검은 구멍 이런 별명도 있다면서요. 그만큼 조용하기로 유명한 러시아의 주력 디젤 전기 잠수함인데.
맞습니다. 정숙성이 아주 뛰어난 걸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 잠수함이 지중해에서 임무를 수행하던 중에 심각한 기술적 문제에 부딪혔다는 겁니다. 특히 그 위치가 예사롭지 않아요. NATO 국가들의 영향력이 강한 지브롤터 해협 근처에서 부상했다는 점, 이건 좀 그렇죠.
네, 문제가 상당히 심각한 걸로 보입니다. 이게 러시아 내부 보안 정보를 다루는 것으로 알려진 텔레그램 채널 VCHKOGPU가 전한 내용인데요. TVP 월드가 이걸 인용 보도했습니다. 내용을 보면 연료 시스템이 손상돼서 디젤 연료가 잠수함 내부 격실, 그러니까 그 홀드 안으로 직접 새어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 잠수함에는 승조원 52명이 타고 있고요. 길이는 242피트, 그러니까 한 74m 정도 됩니다. 결코 작은 잠수함이 아니죠.
잠수함이라는 그 완전히 밀폐된 공간에서 연료가 샌다니, 생각만 해도 정말 아찔한데요. 이게 단순히 불이 날 위험? 이걸 넘어서 승조원들 생존 자체가 위험한 거 아닐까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디젤 연료 자체의 인화점, 그러니까 불이 붙는 온도는 섭씨 한 60도 정도로 비교적 높긴 합니다. 하지만 잠수함처럼 완전히 닫힌 공간에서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건설 장비 정보를 다루는 HY Excavations의 설명을 보면 이런 환경에서는 일단 불이 붙으면 끄는 게 극도로 어렵다고 합니다. 게다가 더 즉각적인 위험은 누출된 연료에서 나오는 유독가스입니다. 영국 보건안전청 UKHSA 자료를 보면요. 이 가스가 현기증, 두통, 졸음을 일으키고 노출이 심해지면 혼상 상태에 빠지거나 근육 제어도 안 된답니다. 심장이나 폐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요. 그야말로 눈에 보이지 않는 유독가스가 잠수함 내부를 서서히 채우는 정말 답답하고 공포스러운 상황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상상만 해도 너무 끔찍한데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코노믹 타임스 보도를 보니까 이 절체절명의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잠수함 내부에 전혀 없다는 거예요. 고장을 수리할 예비 부품도 없고 설령 부품이 있다 해도 이걸 다룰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전문가조차 없다는 거죠. 이게 말이 됩니까?
네, 그래서 VHK OGPU 채널은 굉장히 충격적인 분석을 내놓습니다. 승조원들에게 남은 선택지가 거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잠수함 내부로 새어나온 연료를 바다로 직접 퍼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환경오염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이건 사실상 잠수함 운용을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뿐만 아니라 연료를 퍼내는 과정 자체에서 또 다른 폭발 위험까지 감수해야 하는 말 그대로 정말 절망적인 상황인 겁니다.
이건 뭐 기술적인 문제를 완전히 넘어선 문제네요. 여러 NATO 회원국들이 지켜보는 지중해 한복판에서 러시아 해군의 자존심과도 같은 잠수함이 이런 속수무책의 상태에 빠졌다는 사실 자체가 이건 정말 엄청난 굴욕이죠. 힘을 과시하려던 움직임이 오히려 러시아 해군의 취약성만 그냥 만천하에 드러낸 셈이니까요. 국제사회에서 러시아의 위신은 뭐 크게 손상될 수밖에 없겠죠. 강대국의 체면이 말이 아니게 됐습니다. 이쯤에서 어떤 분들은 혹시 러시아 잠수함 관련해서 과거의 그 끔찍한 비극을 떠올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바로 2000년에 있었던 쿠르스크함 참사입니다. 그때 악몽이 다시 재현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네, 푸틴 대통령이 집권한 바로 그 첫 해에 발생했던 사건이죠. 러시아 해군 역사상 최악의 참사 중 하나였습니다. 오스카2급 핵잠수함 쿠르스크함이 훈련 중에 어뢰 추진 시스템 결함으로 어뢰가 폭발하면서 침몰했고 안에 있던 승조원 118명 전원이 사망한 정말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그때 뉴스위크 보도를 보면 참사 직후에 국제사회에서 구조 지원 제안이 막 쏟아졌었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의 그 민감한 핵기술 정보가 서방으로 유출될 것을 극도로 우려해서 이 제안들을 거부했습니다. 구조 작업이 지연되는 동안 침몰한 잠수함 안에서 생존해 있던 일부 승조원들은 정말 절망 속에서 구조를 기다리다 결국 모두 목숨을 잃었고요.
아, 리더의 결정 하나가 이렇게 참혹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사건이었죠.
노보로시르스크함의 상황은 아직 연료가 폭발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그 어뢰 폭발로 시작된 쿠르스크함의 비극과는 일단 다릅니다. 그렇게만 끝났다면 좋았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노보로시르스크함은 연료 유출이라는 뭐랄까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셈입니다. 만약 최악의 상황, 그러니까 유출된 연료에 불이 붙어서 폭발이 일어난다면 네, 쿠르스크의 비극이 25년 만에 재현되는 현대사에서 가장 큰 잠수함 재난 중 하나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더욱 암울한 것은 현재 러시아와 서방의 관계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2000년 쿠르스크 참사 때와는 뭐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관계가 악화된 상태잖아요.
그렇죠. 최악이죠.
이런 상황에서 푸틴 대통령이 NATO 국가들의 도움을 받아들일 가능성. 이건 거의 없어 보입니다. 어쩌면 노보로시르스크함에 파고 있는 그 52명 승조원의 운명은 국제정치의 냉혹한 현실 속에서 이미 정해진 것일지도 모른다는 그런 비관적인 전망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잠깐, 이게 단순히 노보로시르스크함 한 척만의 문제일까요? 혹시 이게 더 큰 그림의 일부는 아닐까요? 최근 러시아 해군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을 보면 이번 사건이 그냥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노보로시스크함의 문제는 안타깝지만 고립된 사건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마치 전염병처럼 러시아 해군 곳곳에서 비슷한 균열의 조짐이 보이고 있거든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우크라이나 매체인 유나이티드 24 미디어 보도에 따르면요. 불과 몇 달 전인 지난 8월 7일입니다. 러시아의 프로젝트 21631 바이안 M급 초계함 비시니 볼로초크함이라는 배가 아조프해에서 민간 유조선하고 충돌했습니다. 그래서 선체 앞부분이 아주 심하게 찌그러지는 사고가 있었어요.
민간 유조선이랑 충돌이라니. 아니, 기본적인 항해 안전수칙조차 지키지 못했다는 건가요, 그게?
의외로 러시아 군 당국의 반응은 더 황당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손상이 전투 중에 발생했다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공개된 사진을 보면 명백히 충돌로 인한 손상이거든요. 논란이 커지니까 러시아 군이 말을 바꿨습니다. 우크라이나 해상 드론의 공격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둘러댔죠. 명백한 충돌 사고를 드론 공격 탓으로 돌리려 한 겁니다. 노보로시스크함의 연료 노출만큼이나 정말 당혹스러운 대응이죠.
기본적인 사고 처리 과정에서조차 투명성이나 신뢰를 보여주지 못하는 모습이군요. 이런 좀 어이없는 상황 은폐 시도 외에 러시아가 자랑하는 최신의 전력의 관리 실태, 그 자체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사례가 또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2024년 6월이었죠. 러시아가 군사력을 과시하려고 쿠바 아바나에 보냈던 최신예 야생급 핵잠수함 카잔함의 사례를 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카잔함이 아바나 항구에 정박한 모습이 언론에 공개됐는데 내셔널 인터레스트 보도와 해군 전문가인 캡제미니 컨설턴트 모린 마커스의 분석에 따르면요. 잠수함 외부에 붙어있는 소음 흡수 타일 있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 군데 떨어져 나가서 아주 흉하게 패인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소음 흡수 타일이라면 그 잠수함의 생명과도 같은 스텔스 성능에 바로 직결되는 부분 아닌가요? 근데 카잔함은 2021년에 막 취역한 러시아가 엄청 자랑하는 최첨단 핵잠수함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벌써부터 이런 문제가 드러난 건가요?
그렇습니다. 취역한 지 불과 3년밖에 안 된 최신 잠수함에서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단순히 외관상의 문제를 넘어서 러시아 잠수함 건조 기술의 어떤 품질 관리나 그 이후 유지 보수 능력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심각한 신호로 해석합니다. 하필이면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된 쿠바 방문에서 이런 민낯을 드러낸 것은 러시아로서는 상당한 망신이죠. 이런 결과들을 예상하셨나요? 이게 과연 세계 2위 군사 강국을 자처하는 나라의 최신의 군대의 모습일까요?
정말 충격적이네요. 노보로시스크함, 비시니 볼로초크함, 카잔함까지 이게 단순히 운이 나빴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반복되는 문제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걸까요? 뭔가 근본적인 원인이 있을 것 같습니다. 노보로시스크함만 해도 비교적 신형 잠수함이잖아요. 흑해 함대 웹사이트 정보를 보면 2010년에 건조 시작해서 2014년에 취역했으니 이제 겨우 운용한 지 11년 정도 된 셈인데요.
네, 그렇죠.
심지어 불과 몇 달 전인 2025년 6월에는 영국 해협에 일부러 떠올라서 프랑스랑 영국 해군을 위협하는 상당히 도발적인 임무를 수행하기도 했어요. 유나이티드 24 미디어가 당시 상황을 보도했었죠. 근데 불과 몇 달 만에 이렇게 심각한 고장을 일으켰다는 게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첫째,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서방 세계가 러시아에 가한 강력한 경제 제재의 영향일 가능성이 큽니다. 첨단 군사 장비에 필요한 핵심 부품이나 기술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면서 유지 보수에 구멍이 생겼을 수 있다는 거죠. 둘째, 러시아 해군 자체의 고질적인 문제, 그러니까 정비 능력 부족과 훈련 미흡 문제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노보로시스크함 내부에 필수적인 예비 부품도 수리 전문가도 없었다는 사실은 이 가능성을 아주 강력하게 뒷받침하고 있죠. 게다가 최근에 발생한 또 다른 중요한 지정학적 변화가 러시아 해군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바로 2024년 말 시리아의 아사드 정권이 무너지면서요, 러시아가 수십 년간 이용해온 지중해의 유일한 해군기지 타르투스 항구를 사실상 잃게 된 것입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이 기지가 러시아의 지중해 작전의 필수적인 병참 지원, 그러니까 보급과 수리를 담당하는 핵심 거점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네덜란드 해군 호위함 HNLMS 드로이터 함장인 아드리안 판 사를로스 준장 역시 타르투스 상실이 러시아 해군의 지중해 활동에 큰 제약을 가할 것이라고 지적한 바 있고요.
타르투스 기지 상실이 이번 노보로시스크함 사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건 단순히 보급 문제를 넘어서 지중해에서 러시아의 군사적 영향력 자체가 예전 같지 않다는 좀 상징적인 의미도 크다고 봐야겠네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만약 타르투스 기지를 계속 사용할 수 있었다면 노보로시스크함에 문제가 생겼을 때 훨씬 빠르고 쉽게 구조나 수리 지원을 받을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하필이면 기지를 잃은 직후에 이런 일이 터진 거죠. 만약 러시아 본토에서 구조선이나 수리함을 보내야 한다면 유럽 대륙 전체를 빙 돌아 지브롤터 해협까지 와야 합니다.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접근 자체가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려워진 겁니다. 그야말로 고립무원의 상태에 놓일 가능성이 커진 거죠. 사실 러시아 해군의 이런 문제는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닙니다. 이미 6년 전인 2019년에 군사 전문 매체 내셔널 인터레스트가 러시아 해군이 노후화된 잠수함을 제때 교체하지 못하고 있다는 문제를 지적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문제가 된 킬로급 잠수함의 경우 대부분이 소련 시절인 1990년대 초반에 건조된 노후 함정들이라고 분석했죠. 물론 노보로시스크함은 비교적 신형이지만 전반적인 함대 관리 능력과 재정적 한계가 이미 오래전부터 지적되어 왔다는 겁니다. 6년 전에 제기됐던 이런 구조적인 문제들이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와 서방 제재라는 악재를 만나면서 더욱 악화되고 결국 노보로시스크함 같은 사건으로 터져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심지어 2024년 8월 기사에서는 러시아 해군 전체를 가리켜서 종이 호랑이라고 평가하기도 했더군요. 우크라이나 전쟁을 치르면서 흑해 함대의 3분의 1가량이 손상되거나 파괴되는 등 막대한 손실을 입었는데 사실 그 이전부터 이미 러시아 해군력이 실제보다 과대평가되어 있었다는 그런 날카로운 지적이었습니다. 이번 노보로시스크함 사건은 이런 평가를 뒷받침하는 또 하나의 사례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만약 최악의 경우 노보로시스크함이 결국 지중해 바다로 가라앉는다면 러시아의 지중해 내 군사력 투사 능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미 타격이 크지만 더 회복 불가능한 수준이 되는 걸까요?
상당히 심각한 타격이 될 겁니다. 사실 해군 전문 매체인 네이벌 뉴스는 이미 2025년 1월에 타르투스 기지 상실 이후 러시아 잠수함들이 지중해에서 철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마지막 잠수함이 1월 2일에 지중해를 떠났다, 이런 구체적인 내용까지 있었죠. 이것이 사실이라면 어쩌면 노보로시스크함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지중해에서 작전을 마치고 러시아 본토로 귀환하던 중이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보이지 않는 수중 위협을 통해 NATO를 견제하고 지중해에서 영향력을 유지하려던 러시아의 전략적 목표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 거의 좌초될 위기에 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과연 구조에 나설 수 있을지 이것도 의문입니다. 잠수함이 고장난 위치가 지브롤터 해협 인근인데 이곳을 통과하려면 스페인이나 모로코의 허가를 받아야 하잖아요.
그렇죠.
스페인은 NATO 회원국이고 모로코 역시 우크라이나에 T-72 전차를 지원하는 등 러시아와는 좀 껄끄러운 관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순순히 통과 허가를 내줄지 미지수고요. 설령 어렵게 구조선이 도착한다 해도 앞서 말했듯 필요한 부품이나 장비가 없을 수도 있고요. 여기서 우리는 다시 쿠르스크함의 비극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시 푸틴 대통령은 국제적 망신과 기술 유출을 우려해서 외부 지원을 거부했었죠. 이번에도 비슷한 이유로 혹은 구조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판단해서 승조원들의 운명을 외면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게다가 최근 러시아 군용기가 NATO 회원국 영공을 침범하는 사건들이 빈번하게 발생하면서 군사적 긴장이 최고조에 달한 상태입니다. 폴란드는 자국 영공을 침범한 러시아 군용기를 격추하겠다고 강력히 경고했고 러시아는 이에 대해 전쟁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맞서는 아주 험악한 분위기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노보로시스크함 구조를 위해 NATO 회원국들의 협조를 구하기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결국 잠수함 한 대의 고장 사건이 단순한 기술 결함을 넘어서 러시아 해군 전체가 안고 있는 구조적인 취약성, 우크라이나 전쟁과 제재로 인한 국제적 고립, 그리고 최고 지도자의 리더십 딜레마까지 러시아의 현주소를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창이 되고 있는 셈이네요. 앞으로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이것이 더 큰 지정학적 파장을 일으키지는 않을지 계속 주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